이런 가운데 어제 국회 본회의장에서 텔레그램 대화가 포착되며 인사청탁 논란이 불거졌는데요. 대통령실은 해당 대화를 공개한 김남국 국민디지털소통비서관에게 엄중 경고했습니다. 먼저 대화부터 함께 보시죠. 어제 본회의장에서 포착이 된 휴대전화 문자 대화 내용입니다. 자, 보낸 사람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문진석 민주당 원내수석 부대표, 어, 받는 사람은 김남국 비서관인데요. 문진석 의원이 한국자동차산업협회 회장의 특정 인물을 거론하며 내가 추천하면 강훈식 실장이 반대할 거니까 아우가 추천 좀 해봐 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자 김 비서관이 네 형님, 훈식이 형이랑 현지 누나한테 추천할게요 라고 답을 하는데요. 훈식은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 현지는 김현지 제일 부속실장으로 추정되는 대목입니다. 인사청탁 논란이 불거지자 대통령실은 공지를 내고 부정확한 정보를 부적절하게 전달한 내부 직원에 대해서 공직기강 차원에서 엄중 경고 조치했음을 알린다라고 밝혔는데요. 아울러 문제의 대화는 문진석 의원과 김 비서관 사이 대화였을 뿐 실제로 인사추천은 없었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자, 그리고 민주당 얘기를 하나 추가로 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장경태 의원의 성추행 이 의혹, 이 부분 때문에 또 돌발 변수가 생겼다라고 며칠 동안 말씀을 드렸는데 또 다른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문진석 민주당 원내수석 부대표가요, 김남국 대통령실 디지털 소통비서관에게 문자 문세, 메시지를 보낸 게 언론사 카메라에 포착이 된 겁니다. 그런데 이 내용이 인사청탁 내용이었습니다. 문진석 의원이 특정 인사를 거론하면서 인사 추천을 부탁을 한 건데요. 여기에 김남국 비서관이 어, 훈식이 형이랑 현지 누나한테 추천하겠다. 훈식이 형은 강훈식 비서실장이고요. 현지 누나는 김현지 제이 부속실장입니다. 그렇게 지금 해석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게 결국에 대통령실의 민원석 인사청탁을 부탁한 게 아니냐, 이런 지금 의혹을 낳고 있습니다. 훈식이 형과 현지 누나. 이게 지금 굉장히 오전에도 뜨거웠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심지어 이 청탁을 하는 자리 같은 경우에도 대통령이 임명하는 자리는 아닙니다. 결국에는 대통령실에서 여러 가지로 압박을 넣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보이고, 그 과정에서 대통령실 비서실장뿐만이 아니라 제일 부속실장이 되었죠. 이제는 김현지 실장까지도 관여할 수 있다. 그 정도의 권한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김남국 전 의원이 서로 증빙을 해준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남국 의원이 추천을 해주면은 강훈식, 김현지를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인사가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을 인지를 했기 때문에 저런 형태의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데요.
네.
글쎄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지금 대통령실에서는 오히려 김남국 전 의원에 대해서 뭐 내부적으로 경고 조치를 하였다라는 형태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정도로 마무리할 일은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특히나 여기에 대해서 임명권자가 대통령이 아닌데 어떤 형태로 여기에 대해서 압박을 넣을 수 있는 것인지, 이것을 분명히 수사라든지 분명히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밝혀질 것은 정확하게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현지 부속실장은 부속실장이에요. 근데 부속실장한테 인사청탁이 가는 게 이게 방금 그 얘기한 것처럼 아, 그만큼 인사에도 영향력을 끼치는구나 이런 오해를 낳을 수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임명하는 자리라면 이게 이상할 건 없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은 대통령실 안에 인사위원회가 있거든요.
네. 네.
인사위원회 위원장이 비서실장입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이 맡고 있고 인사위원들은 아마 그 수석 비서관이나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원래 인사위원을 맡고 있는 그 대통령 비서실장은 뭐 예를 들면 김현지 부속실장이나 등등 비서관들에게 인사 추천을 다 받-, 전방위적으로 받아요.
네. 네. 네.
받고 전방위적으로 검토하는 게 이제 인사위원회이기 때문에 만약에 대통령이 임명권을 갖고 있는 자리였다면 저런 문자가 공개돼도 전 그렇게 큰 문제는 안 됐을 거로 봅니다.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대통령이 임명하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걸 논의를 했다.
네. 네.
비서관이 뭔가 비서, 그 비서실장과 제일 부속실장에게 이야기하겠다라고 말한 거는 부적절한 거죠. 저는 매우 부적절한 문자가 공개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에 대해서는 글쎄요, 대통령실에서 일단 엄중 조치를 하겠다고 했으니 이것과 관련돼서는 인사에 대해서는 대통령실에서는 뭐 권한이 없고 이런 것들을 좀 명명백백히 밝혀주는 게 필요하다. 그렇게 하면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대표, 대통령실에서도요, 메시지를 냈습니다. 지금 엄중 경고 조치했다. 공직기강 차원에서. 대통령실에서는 되게 속이 쓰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안 그래도 국민의힘으로부터 김현지 실장에 대한 공격을 얼마나 지겹게 받아왔습니까? 국정감사를 앞뒤로 해서. 그래서 이제 조금 잠잠해지나 했는데, 아니 김남국 의원 현지 누나라고 언급하면서 이게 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렇죠. 국감에서도 김현지 실장을 불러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었던 것이 본인의 업무 범위를 넘어서서 인사전행의 중심에 김현지란 인물이 있는 것이 아니냐, 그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의구심을 가지시고 계시기 때문이었는데 결국에는 국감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우상호 정무수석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출석할 것이다라고 이야기했었던 것이 참 민망한 상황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결국 김남국 의원의 문자 메시지를 보더라도 김현지 실장이 완전한 실세라는 것이 드러났고 지금 제일 부속실장으로서 그러한 권한을, 특히 사기업에 있어서 이러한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것인지 어디까지 되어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이것은 분명히 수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대통령실이 오히려 김남국 전 의원에게 경고 조치를 한 것은 입막음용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일단 즉각 수사해야 한다. 국민의힘에서도 지금 수사 공세를 펼치고 있어요. 주진우 의원이 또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군요. 이재명 정부의 인사농단의 실체가 드러난 것이다. 이거 보세요. 이게, 이게 또 나오잖아요. 김현지 실세설 이제 입증됐다. 이게 불필요한 논란 아니겠습니까? 안 그래도 김현지 실세설이 여의도 정가에서는 떠돌고 있었는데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렇게 대통령실이 얘기를 해도 김남국 비서관의 저 문자 메시지가 그냥 모든 것을 그냥 덮어버리는 상황이 됐잖아요.
일단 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부속실장이 인사를 추천하는 거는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세라고 지적당한 것도 아닌데, 근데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금 그 한국자동차산업협회 상무라고 하는 이 직위 자체가 지금 대통령이 임명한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거기에 있는 협회에 있는 회원사들끼리 추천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부적절성을 지적한 것이고, 아니요, 저는 이거 만약에 이 상무가 정말 추천이 됐고 한다면 그러면은 뭐 야당의 주장이 뭐 일견 받아들일 수 있는데 결국 여기에 무위로 그친 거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수사까지 가야 된다고 보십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뭐 도의적 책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비판을 받아들일 수 있으나 수사는 지금 뭐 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수사까지 갈 건 아니다. 알겠습니다.
김남국 대통령실 디지털 소통 비서관하고 이 인사청탁으로 의심되는 문자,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는 장면이 언론사에 포착이 돼서 그 파장이 지금 일파만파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논란의 문자 속에는요, 김현지 대통령실 제일 부속실장으로 추정되는 현지 누나 이런 표현이 등장을 해서 지금 야당의 공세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아, 진짜 김현지 비서관이 실세구나. 만사 형통이라더니 정말 만사 형통이구나.
어제 언론의 카메라에 포착된 논란의 그 문자 메시지 내용부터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네, 이 어제 논란의 문자가 포착된 장소는요, 바로 예산 심사를 위한 국회 본회의장이었습니다. 민영통신사 뉴스핌이 보도한 사진을 보면요, 이 민주당 원내 운영 이 수석부 대표인 문진석 의원이 김남국 대통령실 디지털 소통 비서관에게 보낸 문자입니다. 이 문 의원은요, 홍모 전 자동차 산업협회 본부장의 이력서를 첨부한 뒤에 인사청탁으로 의심받기 충분한 문자를 연달아 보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문 의원은 김 비서관에게 이 남구가 이렇게 친근한 호칭으로 부르면서 내가 추천하면 강훈식 실장이 반대를 할 거니까 아우가 추천해달라라고 했고요. 홍모 전 본부장에 대해서는 우리 중앙대 후배고 이 대통령 도지사 출마 때 대변인도 했고 이 자동차 산업협회 본부장도 해서 회장을 하는데 자격은 되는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이에 이 김남국 비서관 역시 문 의원에게 형님이라고 화답을 하면서 제가 훈식이 형이랑 현지 누나에게 추천할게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문 의원은 맞아, 잘 살펴줘 라며 재차 인사청탁성이 짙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어, 문 의원과 김 비서관은 모두 중앙대 선후배 사이입니다. 또 중앙대 동문인 이재명 대통령의 이 대선 도전을 초창기부터 지원해온 이른바 친명 칠 인회의 핵심 멤버로 또 잘 알려져 있죠. 이런 친분으로 해서 문 의원이 같은 대학 동문인 홍모 전 본부장의 인사를 부탁하려 했다. 이런 의혹이 제기되기에 충분한 정황이었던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김남국 비서관이 문자에서 훈식이 형, 현지 누나 이걸 언급을 하면서 사건의 파장이 지금 더욱 커지는 분위기입니다.
네, 문자 메시지가 공개되자 여러 언론들과 야권에서는 김 비서관이 언급한 훈식이 형과 현지 누나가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과 김현지 제일 부속실장을 의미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구월 대통령실 조직 개편에서 김 비서관이 강훈식 비서실장 직할로 자리를 이동했고, 김현지 실장의 경우엔 이재명 정부 초반부터 이 대통령 복심으로 꼽히면서 각종 인사에 직간접적으로 관여한 실세라는 뒷말까지 돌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현지 누나가 이 김 실장을 뜻하는 게 맞다면 현재 직책이 대통령을 최근 거리에서 수행하면서 보좌하는 제일 부속실장이기 때문에 직제상 인사에 관여할 권한은 없다는 겁니다.
이런 문자 내용이 보도되니까 야권에서는 일제히 공세에 나섰습니다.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김현지 실세설이 입증됐다고 쏘아붙였습니다. 문자에 등장하는 한국자동차산업협회 회장직은 이 대통령이 임명하는 직위가 아닌 민간 회원사들이 정하는 자리인데 이 일개 비서관이 이럴 정도면 인사농단은 이재명 정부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다고 봐야 한다고 주장했고요. 국민의힘 박성훈 수석대변인은 논평에서 대통령 임명직이 아닌 민간협회 회장직까지 김현지 실장이 좌지우지한다는 것은 명백한 사적 청탁이자 직권남용으로 범죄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같은 당 최수진 원내수석대변인도 이번 사안은 단순한 일탈이나 실수가 아니라 명백한 직권남용이자 국정농단, 권력형 비리라고 지적했고요. 대통령실이 헌법존중 티에프를 앞세워 공무원들에게 휴대전화 제출을 요구할 것이 아니라 그 기준을 먼저 대통령실 내부에 적용해야 한다고 꼬집었습니다.
오늘 국회에서는요, 문진석 의원이 여당 간사를 맡고 있는 운영위의 전체 회의가 열렸습니다. 아, 문 의원이 뭔가 이번 사건이 마음에 걸렸을까요? 하여튼 불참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야당에서는 국정조사, 청문회까지 해야 한다 이러면서 대여 공세를 폈습니다.
네, 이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은요, 김남국 비서관과 김현지 실장이 인사에 관여할 수 없는 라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문자가 공개된 것에 대해서 진상규명이 불가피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대통령실 현안 질의를 비롯해서 이 진상규명을 위한 국정조사 그리고 뭐 청문회도 필요하다라고 강조를 했는데요. 특히 오늘 운영위 여당 간사인 문 의원이 이 전체회의에 불출석한 것을 두고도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국민의힘 서지영 의원은 집단 여권의 원내 수석 부대표로서 당연히 운영위에 출석해서 최소한 본인의 신상 발언이라도 하는 게 국민에 대한 도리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국민의힘 박충권 의원도요, 이 불출석한 문 의원을 향해 청탁을 들켜서 김 실장에게 혼나러 간 거냐라는 취지로 발언을 했는데 이에 예의를 지키라는 이 민주당 측의 항의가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어, 단순 해프닝으로 볼 수 없습니다. 어, 대통령실 인사전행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국민 앞에 자수서를 쓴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진상규명이 불가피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실 현안 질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현안 질의로 진상이 규명될 수 없다면 국정조사나 청문회도 불가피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문진석 간사님은 지금 어디 가셨습니까? 어제 최고존엄 현지 누나한테 인사청탁하다 들켜서 지금 현지 누나한테 조인트 가이로라도 가신 겁니까 지금? 이런 악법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한 것처럼 인사청탁을 하게 되면 폐가 망신할 것이라고 했던 것처럼 이 인사농단의 사태의 진상을 규명하고 재발 방지를 위해서 청문회를 실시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어, 그간 야권에서는요, 김현지 제일 부속실장이 이 직책을 벗어나서 대통령실 인사 그리고 운영 등의 권한을 행사했다. 이른바 이 비선 의혹을 지속적으로 제기해왔습니다. 아, 대표적으로 이 논란이 불거진 계기 바로 이재명 정부 초반이었죠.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의 사퇴에 김 실장이 관여했다는 그런 의혹이었습니다.
네, 지난 칠월이죠. 민주당 강선우 의원이 여가부 장관 후보직을 자진 사퇴하기에 앞서 당시에는 총무비서관이던 김현지 부속실장과 통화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이 비선 의혹이 본격적으로 불거졌습니다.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은 지난달 국회 운영위 국정감사에서 강 의원과 김 실장이 당시 전화통화를 한 사실은 맞다고 공식 확인했고요. 자신이 김 실장을 불러 주의를 준 사실도 밝혔습니다. 다만 인사 개입이라는 지적에는 강 의원이 주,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여러 사람들에게 의견을 묻는 과정에서 통화를 했을 뿐이라는 취지로 선을 그었는데요. 당시 발언 들어보시죠.
후보자가 여러 중요한 결정이 앞두고 나면 여러 사람들하고 통화하는 과정이었고 그 통화 과정에서 우리 비서관도 통화가 있었다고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비서관을 불러서 주의를 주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라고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아, 이번 인사청탁 의혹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또 다른 쟁점은요, 홍모 씨를 앉히려는 곳이 이 대한민국의 자동차 회사들의 회장직을 정하는 민간단체라는 점입니다. 정부 여당의 핵심 인사들이 민간단체의 요직에 이른바 낙하산 인사를 하려 했다, 이 같은 비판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문자에 나온 자동차 산업협회는요, 국내 자동차 및 이 미래 모빌리티 산업 업체들의 이익을 대변을 하고 정부의 자동차 산업 관련 정책 과정에도 의견을 개진하는 단체입니다. 현대차, 기아, 한국지엠 등 이 거대 기업들을 회원사로 두고 있습니다. 이 년 전 한국자동차 이 모빌리티 산업협회로 명칭이 바뀐 상태인데요. 이 단체 회장직은 이 자동차 관련 이슈를 정부와 협의할 수 있는 영향력이 충분해야 맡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간 이 자동차 산업을 담당하는 산업부처의 일 급 이상의 정통 관료 출신이 주로 역임을 해왔다고 합니다. 연봉도 삼억 원 안팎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문 의원은 문자에서 이 홍모 전 본부장이 한국자동차산업협회 임원 출신이다, 그래서 자격이 된다라고 강조를 했지만 이와는 별개로 이 해당 단체 회장직이 대통령이 임명하는 직위도 아니고 민간 회원사가 선정하는 자리인데 그 직책을 여권 핵심 인사들이 논의하는 모습을 보인 것 자체가 부적절하다, 그런 지적이 나옵니다.
물론 이제 정치권의 뭐 속사정을 잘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말씀할 겁니다. 재계 이익단체 대표들을 소관 정부부처의 전직 고위 관료, 또 그 당시 여권, 정권의 그 정치권 인사들이 맡아온 게 어제 오늘 일이냐 이렇게 반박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그렇다고 해서 결코 그게 옳은 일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특히 정권 요직에 있는 인물들이 노골적으로 저렇게 낙하산 인사를 논의하는 거, 이건 정치적으로는 물론이고요. 아까 저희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야당의 주장입니다만 법적으로도 문제가 될 소지가 또 다분해 보입니다. 이런 논란에 대해서 대통령실에서 오늘 오전에 언론에 공지를 냈습니다. 그런데 그 대상이 구체적으로 명시되지 않은 채 엄중 경고했다, 이 내용이었습니다.
네, 대통령실은 언론 공지를 통해 대통령실은 부정확한 정보를 부적절하게 전달한 내부 직원에 대해 공직기강 차원에서 엄중 경고 조치했음을 알린다고 전했습니다. 구체적인 대상을 명시하진 않았지만 김남국 비서관 문자 논란과 관련해 조치가 이루어졌음을 밝힌 건데요. 대통령실 관계자는 관련해서 두 사람 간의 대화 자체가 부적절했다며 특히 대통령실이 관여하는 사안도 아닌데 거기에 내부 직원이 사적 대답을 한 것이 문제라고 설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실제로는 홍모 씨에 대한 인사 추천은 이뤄지지 않은 것으로 안다고도 밝혔다고 합니다.
아, 논란의 중심에 있는 문진석 의원, 이번 일과 관련해서 입장 밝힌 게 있습니까?
예, 문 의원은 오늘 오전 오마이뉴스와의 통화에서 청탁은 아니고 추천한 것이라고 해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문 의원이 추천한 홍모 전 본부장은 채널에이와의 통화에서 당혹감을 드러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홍 씨는 문 의원이 저를 추천했다면 고마운 일이지만 인사 문제는 자신이 손댈 수 있는 게 아니라며 이 추천을 요청한 적이 없다는 취지로 설명했다고 하고요. 다만 자신의 이력이 지인들을 통해 여러 곳에 있을 수는 있다면서 강훈식 실장이나 김현지 실장과의 친분 여부에도 선을 그었다고 합니다.
아, 이번에 문진석 의원, 민주당의 지금 뭐 원내, 원영수석 부대표, 원내수석 부대표를 맡고 있죠. 그 다음에 김남국, 어, 저희가 잘 알고 있는 그 김남국 의원입니다. 그 이른바 그 국회의원 재직 시절에 어, 주식 거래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서 좀 논란이 됐던 바로 그 김남국 전 의원인데 지금은 대통령실의 디지털 소통 비서관을 맡고 있습니다. 아, 두 사람이 어제 국회 본회의장에서 물론 문진석 의원의 휴대전화 내용이 이제 언론의 카메라에 포착이 된 건데요. 두 사람이 이른바 인사청탁과 관련된 그런 메시지를 나누는 모습이 지금 포착이 돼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문자 메시지의 내용도 그렇고요. 그 이후에 뭐 당사자들의 해명, 또 대통령실의 어떤 또 그 언론 공지, 상당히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또 이해가 잘 안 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어, 김남국 비서관이 그 문자 메시지에서 어, 어, 강훈식 그 대통령 비서실장을 해서 훈식이 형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현지 누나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어쨌든 지금 공식적으로 대통령 비서실장, 그 다음에 대통령을 가장 옆에서 보좌하는 제일 부속실장인데 형, 누나 이렇게, 물론 뭐 개인 간의 사적인 메시지라고는 하지만 이렇게 부르고 있는 그 정권 실세, 정권 내부의 그 요직을 맡고 있는 사람들의 인식이 상당히 이건 어떤 인식인지 궁금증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당사자인 문진석 의원은 오마이뉴스와의 통화에서 청탁이 아니고 추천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저희 기자들이 말씀을 드렸듯이 자동차협회 회장이라는 거는요, 민간단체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든 형식적으로든 그 회원사들이 같이 모여 앉아서 이렇게 호선하는, 그러니까 뽑는 자리이지 정부에서 선임을 한다거나 대통령이 지명을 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게 어떻게 추천을 또 할 수 있는 건지, 또 추천을 한다면 만에 하나 그걸 양보를 하더라도 소당, 어, 해당 비서관이 있을 겁니다. 대통령실에. 그런데 김남국 비서관 같은 경우는 디지털 소통 비서관이기 때문에 자동차 산업과는 아무 관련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게 추천이라고 표현하는 건지 그 부분도 궁금해지는 거고요. 그다음에 대통령실의 언론 공지를 보면 부정확한 정보를 부적절하게 전달한 내부 직원, 뭐가 부적절한 정보인지, 뭐가 부적절하게 전달됐다는 건지, 누가 내부 직원인지 아무 얘기, 그러니까 이른바 육하 원칙이 없습니다. 이런 어떤 언론 공지는 과연 어떤 의미로 대통령실이 냈는지에 대해서도 궁금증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번 대통령실의 조치에 대해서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아, 뭐 우리 지금 앵커께서 여러 가지 문제를 지적했습니다만 무엇보다도 부정확한 정보를 부적절하게 전달했다? 이건 국민의 눈높이에서 봤을 때 명백한 불법 청탁입니다. 아, 법을 위반한 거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 해당 비서관을 인적 경질하고 더 나아가서는 공수처에 수사 의뢰까지 해야 되는 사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무엇보다도 정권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치명상을 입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학연입니다. 지금 중앙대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재명 대통령이 나온 대학이 중앙대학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중앙대 출신들이 이 정권의 성골처럼 인식되는 이러한 생각을 과연 이 위험성을 그 대통령실 제대로 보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인사추천 시스템, 원래 이거 자체가 이 인사를 개입할 수도 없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리고 여당의 의원이 지금 추천을 하, 부탁하려는 사람이 김남국 비서관인데, 김남국 비서관은 지금 대통령실의 정식 추천 멤버도, 인사추천 멤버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모든 것들을 절차를 벗어나서 정치적인 친소관계로 할 수 있다? 이거라고 한다면 시스템이 무너진 하나의 정부의 단면을 보여주는 것이고, 또 하나는 김현지 부속실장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사실은 뭐 야권에서 비선실세라고 이야기했지만 그동안 지금 정부 여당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허무맹랑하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그 스스로 그 이 의구심을 키우고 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세 가지만 본다 하더라도 이 김남국 비서관을 어떻게 처신을, 아, 처분을 해야 될지 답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아마 그렇게 안 하려고 엄중 경고를 한 걸 거고요. 이거는 좀 어, 변론이기는 하지만은 아직까지도 국회 회의장에서 메시지를 들여다보고 이렇게 걸리는 머리 나쁜 정치인이 있다라는 게 참으로 제 개인 생각입니다.
자, 머리 나쁜이라는 분은 저희가 예, 개인적인 네네네.
네, 놀라운 일이고요. 저는 오히려 언론사 카메라 기자들에게 박수를 보내주고 싶어요. 보면은 언론사 카메라 기자분들에 의해서 한국 정치의 민낯이 고스란히 지금 노출되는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정치에서 뭘 개혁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바로 언론사 카메라 기자의 샷에 있는 이 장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여기 보면은 누나 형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정치, 정당도 더 이상 정당이 아닌 도당의 수준인데다가 왜 조폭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이것도 제 개인 생각인데 우리가 남이가 식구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엄연한 자신의 직분과 직제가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형 누나로 불리우면서 제가 추천했다, 청탁 안 했다 그러는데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게 누가 누구를 청탁할 때 내가 이걸 청탁합니다 그래요? 추천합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최근에 김건희 특검을 하고 있는데 특검의 주요 부분이 뭐예요?
그 권한이 없는 사람이 인사농단을 했다라는 건데, 여기 보면은 지금 청탁한 사람도 그렇고 본인이 추천의 이름으로, 그 다음에 여기 이름 두 사람 나오지 않습니까? 과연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은 권한이 있는가? 부속실장인데 말입니다. 근데 또 그걸 애써 덮느라고 김남국한테 모든 책임을 묻는 듯한 간접화법을 쓰고 있잖아요. 이런 일이 이렇게 꼬리가 길다 보면 잡힐 텐데, 과연 야당은 야당의 역량으로서 청문회라든지 또는 국정조사를 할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머리 나쁜이라는 표현이라든지 조폭이라는 표현, 이거는 어디까지나 방송 용어로는 좀 적절, 적절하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아, 하나 말씀을 드릴 것은 물론 이제 그 김남국 비서관, 그 다음에 아, 김남국 비서관의 메시지에서 이제 김현지 실장으로 추론이 되는 그런 인물의 이름이 거론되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김현지 실장이 이번 인사청탁 의혹에서 어느 부분에서 한 역할을 맡았는지 사실 이거는 드러나지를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본인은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돌을 맞는 그런 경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또 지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